구자욱 선수 함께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승부 선수 우리 캡틴 구자욱 선수와 함께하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어, 이 타수 이 안타 사 타점 일 득점 일 홈런. 아, 정말 멋진 경기였습니다. 어, 소감 한 말씀 우리 팬 여러분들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또 이렇게 화요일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많이 찾아와 주셔서 또 저희가 재밌게 경기한 것 같고 또 덕분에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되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혹시 어, 지금 서 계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어, 뒤에 분들과 함께 하고 싶습니다. 자리에 앉아서 함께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역대 어, 사십여덟 번째 천오백 안타를 기록을 했습니다. 안타 기록에 대한 어, 개인적인 목표가 있는지에 대한 질문이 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뭐 삼성 라이온즈에서 가장 안타를 많이 친 선수로 기억에 좀 남고 싶기도 하고 또 오늘 같은 경기에서 이렇게 팬분들과 함께 또 천오백 안타라는 것을 또 기록해서 또 뜻깊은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 감사하죠. 자, 어, 다음 질문인데요. 어, 이, 어, 이 질문 여러분들 많이 기다리실 것 같습니다. 달빛소년 응원가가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어, 우리 돌아온 응원가 덕분에 어, 조금 잘하는 느낌이 있다고 하는데 효과가 조금 있는지에 대한 질문 들어왔네요.
어, 네, 뭐 조금 처음에는 옛날 생각도 많이 나고 또 시간이 좀 지나 팬분들께서 좀 팬분들에게 좀 잊혀질까 이렇게 또 생각했었는데 그것도 다 기억해 주시고 또 잘 불러주셔가지고 네, 옛날 생각도 나면서 네, 너무 또 주, 좋은 응원가를 또 이렇게 부활시켜 주셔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제가 한 게 아니고요. 제가 네, 부탁해서 해주셨는데 어, 좀 추억으로 잠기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빠라빠라라라 셋, 넷. 오케이, 여기까지. 자, 계속해서 질문 이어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요일 날 십삼 점, 일요일 경기 십일 점, 오늘 경기는 십사 점으로 세 경기 연속 팀 통산 십 이상, 두 자릿수 이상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팀 타격이 좋은 비결이 있는지에 대한 질문 들어왔습니다.
어, 일단 저희가 부담 없이 경기에 또 할 수 있게 뭐 감독님이나 우리 코치님들이 좋은 말씀 또 많이 해주시고 저희 편하게 해주시거든요. 네, 그래서 더 편하게 경기하다 보니까 점수 많이 또 사실 아, 아, 네. 사실 또 팬분들께서 진짜 응원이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저희 선수들은. 네, 그래서 어, 팬분들 응원 속에 저희 정말 즐겁게 야구하고 있어서 네, 행복하게 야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올 시즌 목표가 있다면 어떤 목표가 있으신지?
어, 일단 올 시즌 목표 무조건 우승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네. 또 그러기 위해서는 또 팬분들이 많이 와주셔야 저희가 또 힘을 낼 수 있기 때문에 네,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좋은 활약을 부탁드리고요. 우리 팬 여러분들도 많은 발걸음으로 우리 선수들과 함께 지치지 않고 함께 뛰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어, 우리 팬 여러분들과 사진 촬영하는 시간 가지면서 오늘 승우 선수 인터뷰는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자리로 이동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리에 앉아서, 네, 자리에 앉아서 함께 해주세요. 자리에 앉으셔서 자, 넓게 좀 여기까지 나올 수 있게. 감사합니다. 두 번째 자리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두 번째 자리로 이동을 해서 사진 촬영 함께 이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리에 앉으셔서 찍어주셔야지 앞에 분이 나오실 수가 있어요. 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다음 자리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잠깐만요. 늦었어요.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꺼내지 마. 꺼내지 마. 기다리세요. 여기서 먼저 할까요? 여기서? 오케이. 자, 구자욱 선수 우리 익사이팅 조에 계시는 분들마다 사진 촬영 한번 이쪽으로. 감사합니다. 살, 살짝 앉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살짝만. 감사합니다. 아, 좋아요. 감사합니다. 마지막 자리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승 선수 우리 삼성 라이온즈의 캡틴 구자욱 선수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사진 촬영으로 헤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괜찮아요. 자, 카메라 봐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의 승 선수 구자욱 선수였습니다. 구자욱 화이팅! 좋은 질문 감사합니다. 자, 어, 끝까지 함께해 주신 우리 팬 여러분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돌아가시는 길 안녕히 천천히 이동을 하시면서 안전사고가 생기지 않을 수 있도록 각별한 주의 한 번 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종료 후 이십 분 후에는 어, 경기장 안이 소등이 될 예정입니다. 퇴장 시 주변 사람들의 간격 유지하시면서 천천히 이동해 주시고요. 계단과 관람석 바닥이 미끄러울 수도 있으니 각별한 주의 한 번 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남은 하루 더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이른 새벽 출근길, 친구와 함께하는 여행길, 첫 입학의 설렘을 안은 등굣길, 어디든 갈 수 있다는 희망의 길.